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구급 지방직 공무원 한국사 십팔 년도 기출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각 유물과 그것이 사용되던 시기의 사회 모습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다면 기역의 순배찌르개는 구석기 시대의 유물이에요. 하지만 벼농사를 짓기 시작한 것은 청동기예요. 농경생활의 시작은 신석기지만 벼농사는 청동기라는 사실 구분해 주시고요. 나무로 만든 농기구를 사용했던 것은 신석기 시대니까 기역은 그래서 틀렸어요. 니은번의 붉은 간토기는 청동기 시대이고요. 이 청동기 시대 때는 거친 무늬 거울을 사용했어요. 철기 시대 때는 검은 간토기, 잔무늬 거울 연결해 주시면 되고, 청동기는 붉은 간토기와 거친 무늬 거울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니은번 맞는 내용이고요. 디귿번의 반달 돌칼은 청동기 시대 때의 농기구예요. 청동기 시대는 농사를 짓기 시작했지만 아직 지배와 피지배 관계는 발생하지 않았다 했는데 지배, 피지배 관계가 청동기 시대 때 발생해요. 그리고 잉여 생산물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사유재산에 대한 개념도 발생했다라는 사실이요. 리을번의 눌러찍기 무늬 토기는 신석기 시대인데요. 신석기 시대는 가락바퀴와 뼈바늘을 이용해서 옷이나 그물을 만들어 사용하였다. 리을번이 맞아서 삼 번이 이렇게 정답으로 되겠네요. 다음과 같은 불교 사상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문화재. 이 불교 사상은 개인적인 정신세계를 추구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예, 불교는 크게 중국, 한국, 일본으로 전래된, 즉 동북아시아로 전래된 북방불교, 즉 대승불교와 그리고 동남아시아로 전래된 남방불교, 소승불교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요. 이 대승불교는 다시 교종, 교리와 경전을 중시하는 교종과 참선을 중시하는 선종으로 이렇게 분리하게 되는데요. 교종은 삼국시대 때 들어왔던 불교 종파가 모두 교종이에요. 이 선종은 통일신라를 전후로 해서 전래되어졌다가요, 신라 하대에 크게 유행하게 되고요. 이 선종이 지방 호족들의 호응을 받아서 지방 호족들의 사상적 기반이 되었던 것이에요. 이 선종이 신라말에 크게 유행하면서 조형 미술이 쇠퇴하게 되고요. 아, 이 승탑이나 부도가, 스님들의 사리를 안치한 이런 승탑이나 부도가 크게 유행하게 됐다는 사실이요.
그래서 지금 정답이 이 번이에요. 쌍봉사 철감선사탑인데 쌍봉사 철감선사탑은 선종 승려인 도윤의 유골이 안치되어 있는 부도예요. 성덕대왕 신정은 경덕왕 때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혜공왕 때 완성되어진 종이고요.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은 고려시대 때 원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건립된 석탑이고, 아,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 삼국시대 때는 이런 반가사유상이 크게 유행했었어요. 삼 번 밑줄 친 이곳에서 일어난 일로 옳은 거. 고려 정종 때 이곳으로 천도개혁을 세웠다. 문종 때 이곳 주위에 서경기 사도를 두었다. 이곳은 지금의 평양인 서경에 해당하는 설명이에요. 일 번 이곳에서 현존 세계 최고의 직지심체 요절이 간행되었다. 직지심체 요절이 간행된 것은 청주에 있는 흥덕사예요. 틀렸죠? 이 번 지눌이 이곳을 중심으로 수선사 결사운동을 전개하였다. 전남 순천에 있는 송광사라고 했었어요. 삼 번 조위총이 정중부 등의 타도를 위해 이곳에서 반란을 일으켰다. 조위총의 난이죠. 서경유수 조위총의 난이에요. 천백칠십사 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죠. 사 번에 강조가 군사를 이끌고 이곳으로 들어와서 김치양 일파를 제거하고 목종을 폐위시켰으며 현종을 옹립하게 돼요. 이게 강조의 정변이에요. 이 일로 인해서 거란의 이 차 침입이 있게 됐다고 했었죠. 천구 년의 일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네요. 사 번 밑줄 친 운동이요. 조선 사람은 조선 사람이 만든 물건만 쓰고 살자고 하는 운동. 이것이 그 유명한 물산장려 운동이죠. 천구백이십 년이요. 물산장려 운동은요, 조만식 등에 의해서 평양에서 시작되어서 전국으로 확산된 운동이에요. 조선, 일본의 조선 총독부가 회사령을 폐지했다 했는데, 회사령의 제정은, 회사령은 천구백십 년에 제정되어졌죠. 조선 자본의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서 회사령을 제정했던 것이에요. 회사를 설립하려면 허가를 맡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천구백이십 년에는 오히려 회사령이 폐지되어지는데, 이것은 일본 잔, 일본의 자본이 조선에 진출하는 것을 용이케 하려는 의도였다는 사실이에요. 원산 총파업이 천구백이십구 년이죠. 사회주의 사상에 영향을 받은 거. 그 다음에 사 번에 조선노농 총동맹의 조직은요, 천구백이십사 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오 번. 가식에 해당되는 사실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다면 문무왕이 왕위에 오른 것은요, 육백육십 년에 황산벌, 황산벌 전투에 이 무열왕의 아들인 문무왕 법민이 태자의 지위로 같이 함께 참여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육백육십 년에 백제를 멸망시키고요. 백제를 멸망한 일 년 후인 육백육십일 년에 문무왕이 왕위에 오르게 돼요. 그리고 신라, 신라가 기벌포에서 당의 수군을 격파했던 것이 바로 육백칠십육 년이에요. 이러면서 진정한 삼국통일의 위협을 신라가 달성하게 됐던 것이죠. 그러니까 요 시기에 있었던 사실을 고르시면 돼요. 기역번에 신라가 안승을 고구려 왕에 봉했다 했는데 요거 육백칠십사 년에 해당되는 것이니까 맞는 내용이고, 당나라가 신라를 계림 대도독부로 삼았다라는 것은 육백육십삼 년이니까 기역, 니은이 모두 맞는 내용이죠. 신라가 황산벌 전투에서 백제군을 무찔렀다. 이건 육백육십 년이라고 했었잖아요. 보장왕이 요동 지역에서 고구려 부흥을 꾀했다라는 것은 육백칠십칠 년이니까 리을도 해당이 안 되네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에요. 일 년 차이 이런 걸로 문제를 낸다는 걸 좀 문제가 좀 그러네요. 육 번 삼국시대의 정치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기역번에 삼국의 관등제와 관직제도 운영은 신분제에 의해서 제약을 받았다. 대표적으로 신라의 골품제도를 들 수 있겠죠. 고구려는 대성에는 철역은지, 그 다음 규모의 성에는 욕살을 파견했다 했는데 욕살이 규모가 큰 것이고요. 그 밑에 철역은지 등을 두었어요. 어, 그래서 오부의 장관을, 고구려의 오부의 장관을 욕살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성에는 철역은지를 두었고 그 다음 촌에는 촌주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백제는 도성의 오부, 지방의 오부 오방이죠. 그래서 기역번 맞고 디귿번 맞는 내용이 되겠네요. 리을번 신라는 십정 군단을 바탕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삼국 통일을 했다 했는데, 어, 신라 지방군 십정은요 통일 이후에 어, 설치한 것이니까 그래서 틀렸어요. 정답이 이 번이네요. 성격이 유사한 것끼리 짝지은 거, 어, 고구려의 수상격이라고 할 수 있죠. 대대로 그리고 음, 발해의 수상이 대내상이에요. 물론 백제는 어, 상좌평이고 신라는 상대등이니까 일 번이 해결되겠네요. 같이 성격이 유사하죠. 중정대는 발해의 감찰기구죠. 신라의 감찰기구는 사정부예요. 신라의 사정기관 사정부고 발해 중, 발해는 중정대고 어, 고려는 어사대죠. 어사대고 조선은 사헌부예요. 사정기구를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어, 이성육부는 고려의 중앙정치기구예요. 그리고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는 발해의 지방제도니까 음, 연결이 옳지 않고요. 고려의 기인제도는 노, 고려의 기인제도 지방 호족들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죠. 그리고 녹읍제도는 신라의 토지제도예요. 신라에 연결시키려면 상수리제하고 연결시켜 두어야죠. 고려의 기인제, 신라의 상수리제 이렇게 연결시키면 지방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지방 견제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팔 번에 다음 각 문화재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화엄사 각황전은 다층식 외형을 지녔다. 전부 맞고요. 사 번에 덕수궁 석조전은 서양 고딕 양식의 건물이 아니죠. 르네, 르네상스 양식의 건물이라고 했어요. 어, 명동성당이 고딕 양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건축물에 대해서의 핵심 이론 오십육을 참조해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을 거예요. 다음에 설명하는 인물의 저술. 종래의 조선 농학과 박물학을 집대성했다. 전국 주요 지역의 국가 시범농장인 둔전을 설치해서 혁신적 농법과 경영방법으로 수익을 올려서 국가 재정을 보충하고 그리고 농민들의 경제에도 보탬이 될 것을 제안했던 인물이 바로 서유구예요. 서유구는 임원경제지에서 둔전론을 주장해요. 서유구예요. 어, 박세당의 색경이고 홍만선의 산림경제, 그리고 박지원의 관웅소처, 어, 이렇게 되겠네요. 십 번 고려에서 행한 국가 제사에 대한 설명은 옳지 않은 거. 태조 때 환구단에서 풍년을 기원하는 제사를 올렸다 이렇게 했는데요. 환구단은 고려 성종 때 처음으로 이렇게 설치되어져요. 그러다가 이, 그 다음에 쭉 없어지다가 조선 세조 때에 일시적으로 부활해요. 일시적으로 세조 때 일시적으로 부활하고 그 다음에 쭉 다시 폐지되어서 없어지다가 고종이 대한제국에서 대한제국, 어, 대한제국이라고 국호를 고치고 황제로 주, 즉위하게 되잖아요. 이때 환구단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모두 맞는 내용이니까 잘 참고하시고 일 번이 그래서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십일 번 대의를 이루기 위해서 효종이 한 일로 옳은 거. 병자년 일이 완연히 어제와 같은데 나는 저물고 갈 길은 멀다고 하셨던 성조의 하교를 생각하니 나도 모르게 눈물이 솟는구나. 사람들은 그것을 점점 당연한 일처럼 잊어가고 있고 대의에 대한 관심도 점점 희미해졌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효종이에요. 병, 효종이니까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갔던 어, 봉림대군이잖아요. 그러니까 병자라는 거, 병자년이라는 거는 바로 어, 병자호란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일육삼육 년이죠. 병자호란. 그러니까 이 대의라는 거는 청나라의 복수하는 북벌운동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일 번에 남한산성을 복구하고 어영청을 확대하였다. 효종의 한 일을 맞고요. 이 번에 금위영을 발족시켰다. 이건 숙종 때고요. 삼 번에 중립외교정책 광해군이라고 쉽게 알 수 있죠. 사 번에 호위청, 총융청, 수어청 등의 부대를 창설해서 국방력을 강조했던 인물은 바로 인조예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것이에요. 십이 번 대한제국 정부가 시행한 전, 정책으로 옳은 거. 별기군을 폐지하고 오군영을 복구하였다. 어, 이 사람은 흥선대원군이에요. 그 대원군이 임오군란 후, 임오군란 이후, 임오군란 이후에 일시적으로 복귀하잖아요. 일시적으로 복귀했을 때 대원군이 취한 행동이고요. 이 번에 양전사업 시행하고자 양지아문을 설치했다. 이 번이 바로 대한제국 정부가 시행한 정책이고, 삼 번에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해서 개화정책을 추진했던 것은 천팔백팔십 년에 민씨 정권에서 했던 일이에요. 사 번에 화폐 제도를 은본위제로 개혁했다라고 했던 것은 일 차 갑오개혁 때 천팔백구십사 년이죠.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십삼 번 기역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천구백이십이 년 삼월 중국 상하이에서 기역이 일본 육군대장 다나카 기이치를 암살하고자 한 사건이 발생했다. 이때 체포된 독립운동가들은 일본 경찰에 인도되어서 신문을 받게 되는데, 어, 그, 어, 신문 과정에서 기역에 속한 김익상, 김익상은 의열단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역은 의열단이 맞겠죠? 일 번 공화주의를 주창하는 내용의 대동단결선언은요, 신한혁명당이라고 했어요. 천구백십칠 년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아, 이 번에 이봉창 한인 애국단에 속한 인물이죠. 그 삼 번에 일부 구성원은 황푸 군관학교에 보내서 군사훈련을 받도록 하였다. 이거 의열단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사 번에 새로 부임하는 사이토 조선총독의 폭탄을 투척하는 의거를 일으켰던 인물은 강우규라고 했었죠. 강우규, 노인단 소속의 인물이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삼 번이 맞는 내용이에요. 십사 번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조선 후기 역사서는 무엇이냐. 단군으로부터 고려에 이르기까지 우리 역사를 치밀한 고증에 입각하여 엮은 통사이다. 고증사학의 토대를 닦은 인물 떠올리시면 돼요. 마한을 중시하고 삼국을 무통으로 보는 입장에서 우리 역사를 체계화했다. 안정복의 동사강목, 고증사학의 토대를 이룩하다. 이렇게. 일 번의 허목의 동사는요, 단군에서부터 삼국시대까지의 역사를 기전체로 저술한 것이에요. 유계의 여사제강은 고려시대의 강목체에 해당하는 사서고, 한치윤 해동 역사는 오백여 종의 외국 자료를 참조해서 서술한 기전체 역사서인데요. 이 해동 역사는 기전체지만 열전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열전이 없는 기전체 형식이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십오 번 다음 사건을 발생한 순서도 바르게 나열한 것. 뭐 연도를 알고 있으면 뭐 아주 편하게 풀 수 있는 문제지만 연도를 모른다 할지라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명량해전은 임진왜란의 거의 끄트머리 상태였었죠. 즉 리을번에 원균이 이끄는 조선수군이 칠천량에서 크게 패배하면서 조선수군에 남아있는 함선이 거의 없었을 때니까 기역은 리을 다음에 오는 것이 맞는 거고요. 니은번 의주로 피난했던 국왕 일행 선조가 한성으로 돌아왔다는 것은 이 한성이 이제는 안전하다라는 것을 느꼈을 때니까 그때는 권율이 행주산성에서 일본군의 공격을 격파한 이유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디귿, 니은, 리을, 기역 이렇게 연도를 몰라도 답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흐름을 따라서 정확하게 말하면 기역은 일오구칠 년 구월이고요. 의, 어, 니은번에 선조 일행이 한성으로 돌아왔던 것은 일오구삼 년 시월이에요. 일오구삼 년 시월이고, 그 다음에 어, 행주산성은 일오구삼 년 이월이에요. 한참 후에 돌아오는 것이죠. 칠천량 전투에서 패배했던 것은 일오구칠 년 칠월이에요. 일오구칠 년 칠월. 참고적으로 임진왜란은 일오구이 년부터 해서 일오구팔 년 칠 년간 걸쳐서 발생한 전쟁이라고 했었죠. 고려 전기의 문산계와 무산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산계라는 것은요, 이름만 있고 실제 직무는 없는 벼슬의 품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산계는 이름만 있고 실제 직무는 없는 벼슬의 품계를 말해요. 어, 당나라에 있었던 이 벼슬의 품계를 고려 성종 때 받아들여, 받아들였던 것이에요. 하지만 고려시대 때의 이 산계는 당나라 때 있었던 산계와 후대 왕조인 조선시대와는 달라요. 당과 조선시대는요, 문반에게는 문산계, 무반에게는 무산계를 이렇게 주게 되는데, 고려는 문반, 무반 모두 문산계를 주었다는 특징이 있어요. 중앙 문반에게 문산계를 부여하였다. 이거 맞아요. 어, 그리고 중앙 무반에게도 문산계예요. 그러니까 많이 헷갈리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이, 삼 번에 보세요. 중앙 무반에게 무산계 아니에요. 중앙 무반에게도 문산계를 제수하였다가 맞는 것이에요. 이 번에 성종 때 문산계를 정식으로 채택하였다. 맞아요. 그럼 무산계는 누구에게 주었냐? 탐라의 왕족이요. 그러니까 지방 향리라든지 탐라의 왕족이라든지 여진 추장이라든지 늙은 병사 노병이라든지 그리고 수공업자 공장이라든지 그리고 음악하는 악인 등에게 무산계를 주었다라는 거. 요게 특징적인 사실이에요. 헷갈리지 않도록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십칠 번. 밑줄 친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거. 그는 신민회 회원으로 활동하면서 해서교육총회에 가담해 교육사업에 힘을 기울였으며 안학사건에 연루되어서 일제 경찰에 체포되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국민대표회의에서 창조파와 개조파가 대립했을 때 국민대표회의에 해산을 명하는 내무부령을 공포하였고 한국국민당을 조직하였다 했으니까 이거 김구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일 번에 평양에서 열린 남북협상회의에 참석했다. 남북협상회의라는 것은 사십팔 년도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에 열렸던 것인데 여기에 김구 선생이 참여하게 되죠. 김구, 김규식. 일 번 맞는 것이죠. 조선민족혁명당을 조직했다 천구백삼십칠 년이고요. 조선의용대를 이끌었다 천구백삼십팔 년인데 김원봉에 대한 설명이에요. 삼 번 안재훈과 함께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주도적으로 조직하다 여운형 선생에 대한 설명이죠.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여운형이에요. 사 번에 대통령 직선제로 골체라는 발췌 개헌안을 국회에 제출했다. 이, 이승만을 추종하는 자유당에서 제일 차 개헌 천구백오십이 년 대통령을 직선제로 뽑자라는 발췌 개헌안을 제출한 것이에요. 일 차 개헌이에요, 이게. 기역 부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기역은 천구백삼십삼 년에 중국인 부대와 연합해서 동경성 전투를 치르며 큰 성과를 올렸고 대전자령에서는 일본군을 기습 공격해서 승리를 거두었다. 시험에 많이 나오는 곳인데 한중연합작전이죠. 한중연합작전에 대한 설명이에요. 두 갈래로 보시면 돼요. 한중연합작전은 첫 번째는요, 한국독립당, 한국독립당 산하에 한국독립군이라고 있어요. 한국독립당 산하에 한국독립군이 있고요. 이 한국독립군은요, 북만주에 있었던 혁신의회 계열이에요. 삼부가 참의부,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가 이십 년대에 통합운동을 벌이잖아요. 근데 완전히 하나로 통합이 못되고 북쪽에는 혁신의회, 남쪽에는 국민부 두 개로 통합된단 말이에요. 이때 한국독립당 소속의 한국독립군은요, 혁신의회 계열이에요. 그리고 총사령관의 지청천이었고요. 중국의 호로군과 연합작전을 펼쳐서 쌍성보, 쌍성보 전투, 대전자령 전투, 동경성 전투, 사도하자 전투에 승리하게 돼요. 두 번째 갈래는요, 조선혁명당이에요. 조선혁명당 산하에 조선혁명군이 있었는데 이 조선혁명군은요, 남만주에 있었던 국민부 계열이에요. 총사령관은 양세봉이고요. 중국의 의용군과 연합해서 영릉가 전투와 흥경성 전투에 승리를 거두게 돼요. 일본의 하와이의 대조선 국민군단을 창설했던 인물은 박용만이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박용만이요. 양세봉의 지휘하에 흥경성 전투에 참여했던 인물이요. 어, 흥경성 전투와 영릉가 전투에 중국의 의용군과 함께 참여했던 이 세력은 바로 조선혁명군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한국 독립군에 대한 설명은 한국 독립당 산하의 군사조직인 한국 독립군은 혁신의회 계열이고 총사령관의 지청천, 중국의 호로군과 연합해서 쌍성보 전투, 대전자령 전투, 동경성 전투, 그리고 사도하자 전투에 참여해서 승리를 거두게 되었다. 그래서 삼 번이 해당되는 내용이네요. 십구 번 밑줄 친 이 협약이요. 일제는 군대를 증강해서 강압적 분위기를 조성한 다음 친일내각과 이 협약을 체결했어요. 이 협약을 체결했던 일제는 대한제국 군대 해산을 요구해서 관철시키게 됐다고 했었죠. 정미칠조약에 해당되는 내용이네요. 천구백칠 년에 체결된 정미칠조약 또는 한일 신협약이라고도 하죠. 정미칠조약, 한일 신협약 이렇게. 고종이 헤이그의 특사를 파견하는 계기가 됐던 것은 을사늑약이에요. 을사늑약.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헤이그에 어, 특사를 파견했는데 이것이 어, 성사, 저, 뭐야, 성공하지 못하고 오히려 고종이 강제 퇴위당하게 됐던 것이죠. 최익현이 의병운동을 처음 시작한 것은 역시 을사늑약이고요. 제정고문 메가타가 화폐 정리 사업을 실시하는 근거가 되었다 했는데 화폐 정리 사업은 천구백오 년에 있었던 것이잖아요. 이런 화폐 정리 사업을 실시하는 근거가 되었던 것은 천구백사 년에 체결된 제일 차 한일협약의 그 근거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일 차 한일협약. 사 번에 통감이 추천하는 일본인을 한국 관리에 임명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사 번이 이렇게 정답이 돼야 되겠네요.
이십 번. 다음 합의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쌍방은 오랫동안 서로 만나보지 못한 결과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어, 통일의 원칙, 첫째는 어, 자주적으로 해결하자, 둘째는 어, 평화적인 방법으로 하자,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사항에 보시면 남북 적십자 회담이라고 이렇게 딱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 해당되어져요. 천구백칠십이 년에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요. 일 번에 남북 기본 합의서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있었던 것이고요. 천구백구십일 년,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에 남북 기본 합의서가 있었고, 이 남북 기본 합의서를 바탕으로 해서 십이월 삼십일일에 한반도 비핵화 선언이 있게 돼요. 이 번에 남북조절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합의한 내용이 담겼다. 이 번이 맞는 것이에요. 남북 적십자 회담과 남북조절위원회 구성한다. 삼 번에 분단 후 최초로 열린 남북 정상회담의 결과는 바로 이천 년 유월 십오일에 육일오 선언에 대한 내용이니까 틀렸고요. 사 번에 금강산 관광사업을 추진하고 결정했던 내용은, 금강산 관광사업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처음으로 시작되어지는데 이것도 중요해요. 금강산 관광사업은요, 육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에요. 해로 관광사업부터 시작됐다는 거. 육로는 이천삼 년 노무현 정권 때 시작하는 것이니까 해로가 먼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중요하다. 그래서 정답 이 번이네요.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